구청장님, 언제나 노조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특히 노조 활동을 한다고 해서 인사에 불이익이 없도록 하신 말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직원만을 생각하시고 직원들의 애로사항을 늘 챙겨주시던 그 모습에 우리 조합원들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항상 노조와 함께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직원 복지 증진에 관한 건의사항을 흔쾌히 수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청장님, 큰 뜻을 위해 출발하시는데 꼭 이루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진훈 구청장님,
화이팅!
저희 가족은 범어도서관이 생긴 이천십삼 년도부터 주말마다 함께 도서관에 와서 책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가족들이 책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움 주신, 어, 청장님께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 드리고 싶네요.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구청장님. 저희 수성못을 대구 시민이 즐기고 볼거리 가득한 대구 최고의 대표 명소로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진훈 구청장은 경북 상주에서 태어나 상주 화동중, 서울 동성고, 충남대 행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경북대와 미국 마이애미 대학에서 행정학 석사학위를, 도시경영에서 자주 부딪히는 개발과 환경의 양면성을 극복하기 위해 계명대 환경이학박사 학위를 받아 실무와 이론을 겸비하였습니다. 대학 사 학년 때 제이십이 회 행정고시에 합격해 공직자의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공군 장교로 복무하며 청년기부터 나라에 대한 충성심을 깊이 새기며 리더십의 토대를 닦았습니다. 대구광역시 환경녹지국장, 경제산업국장, 수성구 부구청장, 문화체육관광국장, 기획관리실장 직무를 수행하고 선출직 자치단체장에 도전하면서 민선 오, 육 기 수성구청장을 연임하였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현장 경험에 근거한 저서 역동하라 대구 경제를 통해 대구의 문제점을 깊이 있게 진단하고 구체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였으며 이천십칠 년에는 도시경영 원칙과 방법, 문제 해결 방안, 리더에게 요구되는 소양과 역할을 제시한 역작, 도시경영 실사구시에서 답을 찾다를 발간하였습니다. 대구 시민이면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도시 수성구. 주민 구십이 점 사 퍼센트가 수성구에 계속 거주하고 싶어하는 대한민국 교육문화 대표도시를 만드는 데에는 항상 이진훈 구청장이 있었습니다. 평소 이진훈 구청장은 삶을 변화시키는 정치, 일이 되도록 하는 행정이라는 공직 철학을 실현하는 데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진훈, 민선 오륙기. 그의 시대는 밝은 지혜와 빛나는 리더십으로 새로운 길을 만들어온 변화와 혁신의 위대한 여정이었습니다. 구청장 취임식 전에도 민생 현장을 먼저 방문하였고 어려운 문제에 직면할 때마다 수성구 먼저 구민이익을 우선하는 실사구시적인 사고로 문제를 풀었던 그의 기에 더욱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 결과 물은 맑아지고 배움의 기회와 문화는 더 풍성해졌으며 인재를 키우고 일자리를 만들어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였습니다. 배려하고 소통하며 공감하는 아름다운 도시 수성구.
깨어있는 사람들이 만드는 따뜻한 삶터, 민자수성의 꿈이 사십사만 구민의 희망으로 피어났던 자랑스러운 시대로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